황건적의 난은 중국 후한 말기에 발생한 대규모 농민 봉기로 삼국시대의 시작을 알린 피비린내 나는 사건이었다. 이 봉기는 오랜 기간 동안 굶주림과 홍수, 과중한 세금에 시달리던 농민들의 분노가 폭발하면서 일어났다. 당시 후한 조정은 성곽 건설과 비단길 방어, 외적 대응을 이유로 세금을 계속 늘렸고 백성들의 삶은 점점 더 궁핍해졌다. 한나라의 황제 한령제 유홍은 정사를 돌보지 않고 환관들에게 권력을 맡겼다. 그중 장양을 비롯한 환관들은 친인척을 관직에 앉히고 백성들의 재물을 무자비하게 착취했다. 이러한 부패 속에서 장각과 도교 신도들은 황제가 이미 천명을 잃었다고 믿게 되었다. 장각은 형제인 장보, 장량과 함께 병을 고쳐주는 종교 활동을 통해 신뢰를 얻었고 결국 황건을 머리에 두른 농민들을 규합해 봉기를 일으켰다. 백팔십사 년 봉기가 시작될 무렵 그 세력은 수십만 명에 달했다. 비록 장각 형제는 일찍 사망했지만 반란은 수십 년간 이어지며 수백만 명이 희생되었다. 이 혼란은 중앙정부의 붕괴를 초래했고 지방 군벌들이 권력을 장악하면서 결국 위, 조, 오로 나뉜 삼국시대가 형성되었다.